구리시는 2020년 지역문화예술플랫폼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학교에서 고구려대장간마을과 놀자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박물관을 찾지 못하는 어린이들을 위해 고구려대장간마을이 찾아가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구리시 문화관광해설사들이 학교와 지역아동센터 등 관내 41개 교육기관을 직접 찾아 이 프로그램 활용 방안을 설명해줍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차산 보루에서 출토된 고구려 유물을 활용한 어린이 교육 영상과 대장간 퍼즐 맞추기 체험, 안내서 활동지 등을 담은 교육 꾸러미로 구성돼 있습니다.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든 박물관이 문이 닫혀 있고 활동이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동영상을 보고 고구려 대장간 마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다음에 유물을 이해하면서 스티커 붙이기라든가 또 체험, 와당 색칠하기라든가 그다음에 퍼즐 맞추기를 통해서 고구려 대장간 마을도 이해하고 그다음에 고구려 역사도 이해해보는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